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체리체리 체리입니다. 여러분, 저희 거지 됐어요.
<laughs>
<laughs> 지금 저희가 굉장히 큰 문제가 하나 생겼는데 코로나가 조금 심각해지는 분위기라서 삼월 팔일까지 학원 문을 휴원하게 되었습니다. 짜씨! 저희의 보금자리가 지금 한순간에
위협받고 있습니다. 지금 위협을 느끼고 있어요. 우리 채돌이 분유를 먹여야 되는데, 우리 채돌이 분유를 먹여야 되는데.
채돌이는 먹을지언정 우리가 굶으면 돼.
어, 짜장면집에 가면 그 시절이 생각나.
채돌이 많이 먹어. 엄마 지금 배불러.
어, 채돌이가 진짜 엄마 배불러? <laughs> 음식 먹어도 돼?
진짜. 아우.
아빠 뭐야? 채돌이 왔다. 응, 채돌이 왔다. 채돌아, 우리가 밥을 안 먹지만 넌 먹여야겠어.
엄마는 다이어트 중이야.
나는 다이어트 아니지만 그래도 네가 먹는 모습을 보면 배가 불러.
자, 그래서 지금 저희가 이 주 동안 학원을 휴강하게 되면서 저희의 생활적인 부분이 지금 all stop이 되었어요. 저희의 한 달 유지비는 집 월세 오십오만 원, 학원 월세 백이십만 원, 강사님 월급 백오십만 원, 생활비 이백오십만 원, 총 합계가 오백칠십오만 원이 평균적으로 지출돼요. 하지만 현재 통장 잔고는 백삼십만 원, 사백사십오만 원이라는 적자가 생겼답니다. 자영업자분들이 유지비로 보통의 이 정도 돈이 들어가는 편인데 특히나 저희는 교육 쪽이다 보니까 이런 국가적인 비상사태일 때 되게 많이 영향을 받거든요. 지금 빵꾸만 거의 오백만 원이에요. 오백만 원! 오백만 원이면 이 분유를 오백 개 살 수 있어. 치킨이 이백오십 마리고 노답입니다 지금. 문제는 삼월 팔일까지도 이 사태가 진정이 안 된다면. 아니 사실 저희가 열심히 돈 모았었거든요.
바로 빚 갚아줘. 빚진 거라서 아 그래도 우리 빚 갚았다 하면 기운 내고 있었는데 바로 은행 가서 돈 빌리게 생겼어요.
못생겼어 진정해.
나라에서 코로나 사태 뭐 일어난 사람들 돈이 지원이 와서 그거 대출 신청을 했거든요. 근데 그게 그게 한 달 있다가 나온대. 사 주나 걸린대.
나의 삼월을 보내고 있습니다.
어.
까 말자 채돌이랑. 저희의 삼월 동안 쓸 수 있는 생활비입니다.
왜 이렇게 작아?
무슨 소리야? 오만 원짜리 세 개나 있는데?
<laughs> 비어져 있는 건 뭐야?
어? 아니지, 이게 이 주 동안 오만 원만 쓸 수 있다. <laughs>
<laughs> 이 줄 뭐야? 이 줄을 오천 원만 있어.
저는 이제 잔뜩 쫄라매서
얼마나 이 주 만 원이야? 만 원으로 생활하는 거야?
지금 총 금액이 약 이십이만 원 정도.
<laughs> 저번 달에 이백오십만 원 썼는데.
그래서 저희 둘이 생활비로 한 달에 백이십만 원, 백삼십만 원 나가는데 이번 달에 생활비는 이십이만 원!
진짜 이것밖에 없어?
네.
삼겹살.
안 돼요.
아니 나 삼겹살. 그냥 하루에 한 입만 구워 먹으면 안 되나?
그게 더 비참하지 않아?
왜? 내만 먹는데 니랑 먹어.
자, 그래서 오늘 장을 보러 갈 건데 오늘 오만 원만 쓸까요?
와. 일주일치 식량 사러 가는 거야?
네, 네. 십만 원? 십만 원이면 절반.
십만 원이면 이 주인데?
<laughs> 어머.
가면 이 오만 원으로 회 오만 원치 사 먹고 <laughs> 일주일 있다가 손가락.
자식이, 자식이. 이번 주 생활비입니다. 만 원의 행복. 오만 원 들고 장 보러 가는 길. 근데 부산은 아직까지 막 음식 많이 사재기하고 그런 분위기는 아니라서 아직까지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쵸?
아니, 음식이 많지만 음식을 살 수 없는 내가 위기다.
어? 저게 뭐야?
어? 방구차다. 따라가자. <laughs> 스팸 사자, 스팸.
안 돼. 스팸 중에 제일 싼 스팸, 리챔 인정.
스팸 아니다.
먹지 마. 이거 뭐 사야 되지? 천구백팔십 원. 파프리카? 양상치? 이천오백 원. 원래 이렇게 비쌌나, 양상치가?
어? 여기 새송이 버섯 산 거 있다.
어? 야, 야, 야.
보자.
갖다 놓을게. 어, 연두부 맛있음. 오백 원. 만 삼천 원. 어, 어, 야. 벽돌 아니가, 벽돌.
마인크래프트.
삼천오백팔십 원. 야, 우리 점점 좀 알뜰하게 사는 것 같지 않아?
이렇게 잘 잡힌 사람. 원래 손에 잡힌 대로 다 넣어놓는데.
맞아, 맞아. 안 돼. 땡.
왜?
땡, 안 돼.
만 육천삼십 원에?
장을 다 보고 지금 만 육천 원이 나왔습니다. 만 육천 원으로 뭐 할 거야?
힐라이트 삼천육백 원짜리 여러 개 사자.
아니, 이거 맨날 술을 먹겠다는 소리야?
지금 이 시국에 술이라도 안 먹으면 열불이 터져 죽을걸.
아, 알았어.
제가 경제적으로는 힘들지 몰라도 체리랑 채돌이랑 같이 있을 수 있는 시간이 많아서 요즘 정말 행복해요. 체리랑 채돌이랑 건강하게 지냈으면 좋겠어요.